네, 추가읽기 십일 회 이십칠 번 해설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빈칸 채우기 문제고요. 자, 빈칸 채우기는 여기 있는 선택지를 갖다가 넣어보면서 맞춘다기보다는 직접 여러분이 작문을 해 보신 다음에 이 선택지와 비교해 보시는 것이 맞겠습니다. 어, 오늘날의 남자들은 spend 시간, 돈, 그 다음에 on 무엇 무엇 이라면은 시간이나 돈을 여기에다가 쓰는 경향이 있습니다. Today, global sales of male grooming products. Grooming, 예, 단장하다가 되죠. 음, 남자들이 단장을 하는 그런 제품들은 수십억 달러를 벌여들이고요. 또 그 산업은 예, slow down, 그러니까 좀 어, 산업이 그 느려지는 거가 되겠죠. 그래서 좀 그 sales가 줄어들 그럴 그렇게 기대되지 않습니다니까 그럴 기미가 보이지 않습니다. 계속해서 성장할 기미가 보인다라는 이야기가 되겠죠. Slow down 하는 것이 아니라, 그죠? 그래서 male grooming products에 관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However, 그러나 네, 중요하죠. 네. Modern men's interest 관심사 in 어디 어디에 있어서 grooming and cosmetic products 한 번 더 나오네요. 그래서 자기를 단장하고 화장품 그런 제품에 대한 남자들의 interest 관심은 is not a new phenomenon, 새로운 현상이 아닙니다. 그러면서 여기는 과거에도 그랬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죠. 즉 남자들이 자기를 단장하는 것에 대한 관심이 많아지고 옛날에서부터 있었고 그래서 요즘은 그런 제품들이 굉장히 잘 팔린다. 그죠? 그렇다는 이야기는 뭐에 자기를 꾸미는데 자기의 외모에, 그죠? 외모에 돈을 많이 쓴다라는 말이 되겠습니다. 어, 답이 어디 있을까요? 내려가시면 일 번 바로 나오네요. 그들의 외모에, 그죠? 뭐 집, 인간관계, 음, 건강, 그리고 어, 취미인데 grooming은 appearance에 관한 이야기였죠. 답은 일 번이고요. 다음은